그린케미칼은 요거 여기가 마지막 자리라고 생각하시고 이만큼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네요. 그린케미칼 역시 오늘 만약에 이 자리를 지켜준다고 하면은 쌍바닥 자리거든요. 크게 크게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자리라서 자리 나쁘지 않네요. 오늘은 탄소 배출권 종목들 한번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린케미칼이나 이런 애들 좀 챙겨보시고요. 자, 그린케미칼도 움직이고 있죠. 그린케미칼 영차. 자, 그린케미칼은 여기서 시가 지켜주는지 한번 볼게요. 시가 지켜주면 한 파동 더. 그린케미칼도 영 차, 영차 올라갑니다. 타점 정확하게 들었어요. 그죠? 오늘 내가 딱 집어가지고 탄소 보시라고 아침에 말씀드렸죠. 자, 그린케미칼은 아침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 대장주로 움직입니다. 온실가스.